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이시죠? 귀한 굴피집과 우리 정상은 어르신 제가 손으로 받치고 있습니다. <laughs> 한 달 넘으시, 한 두 달 가까이, 한 달 반은 되신 것 같아요. 자, 머리가 얼마나 자라시는지 한번 어르신께 한번 가볼게요. 어르신 머리 자르신 지가 한 달,
예. 아니, 한 달 넘었어요.
한 달 넘으셨죠?
예, 한 달만 봐야지.
아이고, 이거, 아이고, 이게 새가, 아이고, 이 손에 잡힐 정도로. 왜냐하면 여기서는 머리를 잘 못 감으니까 그냥 짧게 하신 게 좋아.
예, 그 뭐, 까무나 안 까는 그건 관계없고.
예.
그 감에 물때니까 또 듬다. 어릴 때도 아들을 머리 딱 감아주고 왔거든요.
아.
깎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아유, 너무 많이 자라셨다.
뭐, 뭐지, 화세가 전부 찍어요.
예.
밀을 떼어 쫙 찍어가지고.
아, 목욕은 하셨구나.
그거 가지고 냉장고 가지고 싼 거야.
아.
그 우리 자부가 이제, 그, 뭐지, 이제, 나간데 밤에 여행 가니까 그때를 가지.
네.
다 찍는 거야.
아.
아리도 딱 벗가 찍는 거야. 못 가서.
<laughs> 아이고, 얼마나 개운했어요, 그래서.
그렇지. 그러니까 뭐, 목이 하는 건, 시원한, 그냥 이제 감에 불로 그 뜯어가지고 못 가, 먹야.
예. 그 옛날엔 가마솥에 들어가서 씻었어요.
예, 저거, 딱 이거.
<gasps>
여자는 아들 뭐, 가이, 비를 채가 뭐,
아니, 어르신, 옛날엔 가마솥에 들어가서 목욕했어요.
야, 그랬지요. 물이 따뜻하대.
너무 뜨겁잖아요, 쇠가.
그 불이 넣어놓고, 온도가 따뜻하다 그래야지.
예. 좀 식은 다음에 들어가야 되나?
야, 저건 더 그냥. 그래, 밤에 뿌려가지고 한 시간, 두 시간 막 때가 다 퍼진 게야.
아, 그랬구나.
야, 그런데 올해는 뭐, 아들 뭐, 장난이 가지고 멀리 딱, 어디 딱 퍼져.
와, 저 곤불이 올라오고 있는데 연기가 잘 올라오고 있어요. 그런데, 아, 근데 어르신 말씀이 <gasps> 여기다가, 아니, 솥에다가, 다라이다가 샤워 안 하고요?
예?
빨간 다라이다가 목욕 안 하고요?
아니, 다른 그건 뭐, 그거는, 삽을 가지고 꺼놓고, 그 막, 그, 불을 가지고 막 물을 씻긴 게야.
그러면 다라이는 안 씻고 솥에 들어가서
안 씻고. 아니, 저도 안 주고, 여기는 저도 씻지만, 그거는, 이게, 그 불이 뜨거워 나온 데 있잖아.
아, 샤워, 아, 목욕탕에.
예, 못하고, 그거 쓰는 게야.
아,
여기는 뭐, 가면 들어가야지.
여 할 때는 옛날에 감에 들어가서 씻었어요.
예, 가면 저거, 그, 더한 데가 발이고 뭐, 더한 데가 싹 쓰는 게야.
<gasps> 와.
근데 금년도 뭐, 어저께 지금
아, 옛날엔 그렇게 하셨네요. 야, 잠깐만, 어르신, 저 가마솥 좀 보고 올게요. <gasps> 야, 아, 저도 시골 출신인데 가마솥에 들어가서, 잠깐만, 이게 가능한가, 이게? 아, 이게 큰 건 알고 있지만, 이게, 와, 시청자 여러분. 와, 옛날엔 사람이 여기 들어가서 씻었네요. 아, 이게 소주통도 되지만, 이게 안 뜨겁나?
아, 이게 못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이 솥은 물은, 아, 이게 물은 따뜻하고 솥은 약간, 아, 물 온도랑 솥 온도는 사람이 들어갈 만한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밑에 이 바닥에는 이게, 아, 그럼 이 물을 끄집어내서, 아, 이게 불씨를 다 끄집어내고 약간 식을 때, 아, 솥에 들어가서 샤워하셨네요. 옛날 목욕법이네요. 야, 그래도 솥에 들어가서 샤워를 하셨다. 아, 샤워가 아니구나. 솥에 들어가서 목욕을 하셨네요. 자, 그럼 우리 어르신 얼마나 머리가 잘, 아이고, 이거 보십시오.
어제도 또 대본 매놓은 것 같아.
이렇게 보면 머리가 많이 자라셔서 이렇게 새 집이 많이 지어 계시거든요.
어디 와가지고
예. 아, 국물 냄새 좋다.
저녁 매는 건 따지면 따지 매는 것 같다.
에, 요거 누가 이렇게 잘했어요?
어제서 와가지고 해놓은 게, 그래 마당 싹 치렀잖아.
아, 저 태백 형님들이.
예.
아.
저녁 만드는 게 이거든요. 그 두 개가, 그런데 이거 아마 내가 못 쓴다, 이거 다섯 매.
<laughs> 예. 아, 솜씨 좋다. <laughs>
이번엔 이 잠자리가 매야 되는데,
너무 안 높아요?
나는 보지, 내가 이 재정이 저기 되네.
잠깐만, 이 돌을 좀 받쳐야 되겠다.
여자나,
잠깐만요. 여기다가. 어휴, 됐다.
이 앉으면, 그렇기 때문에 이 앉으면 딱 맞아.
네. 이 맞겠어요?
뭐,
안 흔들거리네.
안 들리지.
괜찮아요?
했잖아.
예. 아이고, 따뜻하게 잘 입으셨네.
이게 두 가지 있는 게.
예. 아이고, 많이 자랐다.
이게 이제 차라리 가끔 말는 거야.
이제 오늘 이렇게 자르시면 이게 설 지내시면 돼, 이렇게.
이거 술이 세어서 깔 일로 없다. 이 술은 뭐 한 달을 잊어버리는
예. 이제 뭐 새 맞이 자르시는 거야, 이제.
술에도 뭐, 대구 온 사람이 있냐, 안 오가, 뭐, 온 사람이 있으면, 대구 온 사람 다른 데로 가려니까.
역시 허리 아프니까 좀 빨리 자를게요.
예, 허리 안 아파.
이거 봐, 이게 머리가 기니까 이 부스럼이 생기잖아요.
야, 그래가지고, 잘라니까,
조금 짧게 해야겠다. 맞아요. 아유, 이게 부스럼이 많이 생기셨네요.
안 좀, 뭐, 이게, 뭐, 잘라, 잘라는 게, 잘라가지고, 스푼이 맞게 잘라버려.
예.
걔 고래 뭐죠.
그 옛날에는 여기서 머리를 어떻게 잘랐어요, 다들?
옛날에는 뭐, 우리 이불 싸가 우리 아들 이불 깔고 자라요. 안 깔주거든요.
아,
이 도가 없다는 게. 내만 할 줄 모르지.
아, 어르신 이거 집 짓잖아요.
난 이런 건 이불 그런 건
아, 옛날에 그냥 뭐, 저도 옛날에 집에서 잘랐거든요. 제 엄마가.
나는 뭐 우리 아들도 이불 할 줄 알아요. 그런데 안 해주거든요.
이게 한번 하기가, 집에서 하기가 쉽지 않죠, 이게.
그 도가 없어. 도가 이게 도가 가지고 없으니까 못하지.
예. 아, 옛날에 다 집집마다 그냥 손재주 있는 사람이 하는 거죠.
옛날에 이 도가 이게 옛날에 이불 하는데 이게 양자 손 놀러갈 깡기 있잖아.
예.
이래 제부가 양자 이래가요.
이렇게 하는 거. 양쪽 이렇게 하는 거.
야, 옛날 뜻이지.
예.
그 할아버지는 그 옛날 그거 가지고 깎았거든요.
아, 옛날에 그걸로 하셨어요?
예,
여기 화전민 여기도 그게 있었어요?
할아버지, 뭐, 도저히 여기서, 그래서, 아니고, 저기 있다, 길어가지고 산 나갔지.
아.
그게 할아버지도.
아이고, 어르신 머리에 뭐 많이 생겼어요.
어제 그런다, 비림 나온다, 뭐, 어제 뭐 까무라, 얘, 뭐, 아들 막, 깜짝인 건, 야, 비림 생기더라고, 자, 괴로워가지고.
그 가려우셨죠?
예.
아니, 조금 짧게 할까?
짜게.
아, 이게 뭐가 막 부스럼이 생겨가지고.
짜게 가라, 짧게 하는 거.
어르신, 저 조금 짧게 할 테니까.
야, 짧게 해야 돼.
이게 왜냐면 가려워서 안 돼.
그리고 뭐, 세월이 안 자고인데, 뭐, 한 달 동안 머리 좋아.
이게 추우면 빵모자 있잖아요. 빵모자 덮어 쓰고 계세요.
그 오늘
근데 오늘 이거 봐. 아이고, 이게 뭐 막, 그 머리카락에 뭐,
비듬이 생긴다니까, 비듬이.
비듬이 많이 생겨가지고.
예. 그러니까, 아, 뭐, 이 비듬 생긴다. 이, 나이 많으니까 이 비듬이 잘 생겨.
아, 아니, 비듬이 없었는데?
그러니까 어제 아, 사발을 감아주고, 막, 내가 뭐, 대면 감아도 비듬이 다 안.
아니, 나는 어르신 비듬 있는 걸 처음 봤어요. 아, 전에는 비듬이 하나도 없었거든.
그런데 이상하더라고. 그거 떠든가 있으니까 자 비듬 생기더라고. 그, 다 데려가가지고 끄고 됐고.
아.
그게 옷이 아주 허예. 비빔 나가 떨어지는.
그래, 아니, 두피가 깨끗하셨는데.
그전한 건데 그러더라고. 그 온도 안 맞다.
그저 삼척에 계셔서 그런가?
아, 사는 건 그렇더라고. 비림 생기는 게.
와, 진짜 그렇구나.
물이 온도가 안 맞아. 까만 것도. 물이 온도가 안 맞아.
이 촬영 중인데 말씀을 좀 드려야 되겠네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 어르신 두피가 숱도 많지만 굉장히 깨끗하셨거든요. 올 때마다 놀랄 정도로 두피가 깨끗하시는데, 지금은 막 비듬이 너무 많아지셨어요.
너무 오래지고 옷 막 털어 허여 떨어지고.
아무래도 이게 아무래도 이게 시내에 계시다가 이렇게 비듬이 많이 좀 생기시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온도가 안 맞아 그런 거야.
온도가 안 맞고 이게 또 아이고 자주 잘랐어야 되는데, 야, 이게 시내에 계시냐고 비듬이 엄청 많이 생기셨네. 아니, 어르신 두피가 깨끗했거든요.
아, 그전에 뭐 비듬 온다 이거 그가 뭐 머리 감고 가니까 다 비듬 생기더라고.
그래도 어르신 얼굴이 좋아 보여서 다행이에요. 살이 찌셨어요.
이 몸에 재료 없으면 살이 찌지. 나이만 재료 없으면 살이 쪄요. 먹으면 살이.
그래서 살 찌시니까 보기 좋아 보이시네. 아이고, 추운데 고생하셨어요, 어르신. 아직 해가 지니까 약간 좀 쌀쌀해지네요.
그래서
아이고, 비듬이 막 난리네. 좀 틀어놔야겠다.
아, 그는 비듬 왜 생긴지 모르겠어. 나이만이 자꾸 일어나.
아유, 아니에요. 깨끗했었어요. 얼굴이 비듬이 깨끗했었는데 저 삼척가 계시느라고 그러셨나 보다.
그 온도가 안 맞으면 비듬이 생겨.
아이고, 깨끗한데 계시다가 아무래도 도시 계시니까. 아이고, 고생하셨네. 아, 이 잘라내니까 좀 덜 보이네. 이제 좀 틀어내니까. 아이고, 고개 하늘 이렇게 들어보세요. 아이고, 어르신 고생했어요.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유, 잘하셨어요.
머리가 이렇게 감고는 아주 시원하게 아주 좋습니다.
<laughs> 아유, 잘하셨어요.
예. 예.